예, 안녕하십니까. 8월 31일 목요일 정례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경화 외교부 장관은 내일 9월 1일 부산에서 개최되는 아세안 문화원 개원식과 한-메콩 외교장관 회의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부산시 해운대구에 위치하는 아세안 문화원은 아세안 10개국의 문화와 역사를 소개하는 전시관과 공연장, 체험학습관, 세미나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동문화원 개원식에서는 강 장관이 기념사를 할 예정이며 아세안 10개국의 외교장관 등 수석대표, 아세안 출신 근로자, 유학생, 다문화 가정, 그리고 부산 시민 등 약 300여 명의 내외 귀빈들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아세안의 대화 상대국 중 최초로 대한민국에 개설되는 아세안 문화원은 우리 정부가 역점을 두고 추진 중인 대아세안 관계 강화의 중대한 이정표가 될 것이며 앞으로 아세안 10개국의 문화와 역사를 우리 국민들께 알리고 한국과 아세안 간 쌍방향적 인적 문화 교류를 촉진하는 문화의 전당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내일 오후에 개최되는 한-메콩 외교장관 회의는 우리나라 및 메콩 5개국, 즉 캄보디아, 라오스, 미얀마, 베트남, 태국이 참가하는 연례 회의체로서 2011년부터 시작되었으며 3년에 한 번씩 한국에서 개최되고 있습니다. 메콩강 유역의 국가들은 연간 5 내지 7%에 달하는 고속 경제 성장을 지속해오고 있으며 다수의 우리 기업과 교민들이 이 지역에서 활동 중으로 앞으로 더욱 활발한 진출이 예상됩니다. 따라서 메콩 지역과의 협력은 우리 경제의 지속적인 성장과 해외 일자리 창출, 그리고 우리의 외교 다변화에 있어 전략적인 중요성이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차원에서 이번 회의에서는 우리의 경제 성장 경험을 메콩 국가들과 공유하고 한국과 메콩의 공동 번영을 이룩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들을 모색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강 장관은 현재 전체 회의가 진행되고 있는 이번 제8차 펠락 외교장관 회의 계기에 다자 외교 활동 외에도 공식 방한한 라오스, 필리핀 외교장관을 비롯하여 파나마, 코스타리카, 니카라과, 아르헨티나, 몽골, 온두라스 등 8개 국가의 별도 양자회담, 그리고 유엔 아태 경제사회위원회 사무총장과의 양자회담 및 중남미 6개국 차관과의 공동 접견 등 활발한 양자 활동을 전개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조현 외교부 제2차관은 제8차 펠락 외교장관 회의에 참석차 방한 중인 데이카사 멕시코 외교차관 및 까스타네다 엘살바도르 외교차관과 내일 외교부 청사에서 각각 양자 면담을 갖고 경제, 통상 등 실질협력 증진, 북핵 및 한반도 정세 등 상호 관심사에 대해서 의견을 교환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그러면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질문해 주시죠.
연합뉴스 조준영입니다. 워싱턴에서 열린 한미 국방장관 회담에서 전술핵 재배치 문제가 거론됐었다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전술핵 재배치 문제에 대해서 정부 입장 이전에도 밝힌 바 있지만 다시 한번 질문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한미 양국 국방장관 회담 그 자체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국방부 측에서 설명이 있을 거고 또 그쪽으로 문의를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전술핵 잠깐만요. 제가 이렇게 제가 지금 자료를 좀 확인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자료를 전술핵 관련해서 저희 정부 입장을 말씀을 드리면 북한의 완전한 핵 폐기를 통한 한반도 비핵화가 정부의 기본 입장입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십니까? 네.
어제 기프차 석좌 교수가 주한대사에 내정됐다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네.
이게 악을 행하게 됐는지 그리고 또 거기에 대해서 미국 입장이 어떤지.
예. 저희도 그런 외신 및 내신 보도를 보았습니다만 아직 미국 측으로부터 관련 내용을 통보받은 바 없습니다. 따라서 이에 대한 우리 정부의 공식적인 입장도 아직은 없습니다. 예, 더 이상 질문이 예.
뉴데일리 노민호입니다. 유엔 안보리 내에서 추가 대북 제재 결의 채택 움직임과 관련해서 현재 한국 정부가 파악하고 있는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제 채택된 그 안보리 의장 성명에 대한 우리 정부 입장은 이미 밝혀드린 바 있고요. 지금 현재 안보리 이사국 간의 그 추가 조치에 대해서 협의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국제사회와 함께 안보리 대북제재 결의를 충실히 이행해 나가는 한편 미국 등 우방국들과 공조하면서 필요한 추가 대응 방안에 대해 긴밀히 협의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오전 어젯밤에 트럼프 대통령이랑 아베 대통령이 또 한 번 통화를 했다고 하는데 관련해가지고 우리 정부에서 이 대통령을 이제 뭐 장관급에서 또 다른 통화를 추진 중인 게 있는지, 장관급이 됐던 아니면 정부 차원에서 미국이나 일본이랑 추가 통화를 추진하고 있는 게 있는지.
장관급에서요. 네, 현재 정해진 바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브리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